고등학교 졸업생 대표로 휠체어에 앉은 미나가 졸업 소감을 말하기 시작합니다. 제가 태어났을 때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희귀병으로 다리가 성장은 하지만 사용할 수는 없을 것 같다고요? 다리는 멈췄지만 저희 아버지는 멈추지 않으셨습니다. 어릴 적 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. 아빠, 나도 학교 갈 수 있어? 아버지는 짧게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. 당연하지. 아빠가 매일 데려다 줄게. 비가 오면 아버지는 젖었습니다. 제가 비를 안 맞게 하려고 아버지는 온몸으로 빗물을 맞으셨죠. 눈이 오면 아버지는 조심스럽게 천천히 걸었습니다. 엄청 추운 날씨여도 저는 항상 따뜻했습니다. 저는 공부가 재미있었습니다. 그래서 더 열심히 했습니다. 아버지는 제가 공부를 좋아하는 걸 잘 알고 계셨습니다. 그래서 단 한 번도 지각하지 않게 하셨습니다. 어느 날 아버지가 쓰러지셨습니다.